안녕하세요, 주아유입니다. 오늘은 제가 운동복 리뷰를 한번 준비하게 되었어요. 옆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운동복이 있죠. 제가 사실은 이 운동복 리뷰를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진짜 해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지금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운동복들을 소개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운동복을 선택하고 구매하는 데 있어서 조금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운동을 처음 시작하게 된 거는 고등학교 때 체대 입시를 하면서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그때는 운동복들을 막 구매하거나 그러진 않았거든요. 왜냐면 돈이 없으니까 구매하지는 않았고 그냥 집에 있는 티셔츠, 바지 입고 그냥 막 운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한 21살? 그쯤 됐었을 때는 계속적으로 운동복을 사고 지금까지 남아있는 것들도 있어요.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 브랜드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몇 가지는 좀 제외를 하고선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로는 프론트라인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아마 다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잘 몰랐거든요. 제가 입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 프론트라인, 그리고 두 번째는 언더아머. 언더아머 사실 <laughs> 3대 중량 안 되지만은 언더아머가 있습니다. 두 개밖에 없어요. 근데 자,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나이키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세 가지 브랜드를 통해서 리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프론트라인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제가 요즘에 되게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왜냐면은 일단 너무 이뻐요. 일단 너무 이뻐서 제가 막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는데 입어보니까 편하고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 제품들을 많이 샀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들, 이거 top이에요. Top인데 색깔은 살짝 아이보리 식이긴 해요. 약간 갈색풍이 도는 아이보리 색깔이고요. 그리고 디자인들 너무 이쁘고 그런 게 뒤가 너무 이뻐요. 뒤에가 이렇게 뒤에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프론트라인 로고가 되어져 있어요. 저는 이 로고가 그렇게 신경 쓰일 정도로 이상하진 않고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고. 그리고 안에는 저희 커버 완전 얇게 있다 보니까 뽕은 아니고 그래도 뭐 어느 정도는 있어요. 그리고 입고 벗을 때 같은 경우도 저는 괜찮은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제 이런 옷을 입었을 때 가장 불편한 게 저는 벗을 때가 제일 짜증나거든요. 왜냐면은 운동복을 입고 땀이 다 흘린 상태인데 거기에서 막 벗으려고 할 때 잘 안 벗어지잖아요. 그래서 막 너무 짜증나는데 이거는 다행히 그러진 않았어요. 다행히 불편하진 않고 그냥 바로 벗을 수 있었어요. 근데 단점이라고 하면 단점인데 제가 이 옷을 두 번밖에 안 입었거든요. 근데 벌써 보풀이 났어요. 아마 제가 잘못 입었던가 이상하게 막 하고 다녔나 봐요. 그래서 두 번 입었는데 벌써 보풀이 나고 조금 마음이 아파요. 두 번째로는 갈색이에요. 갈색. 이 갈색인데 여기에서 정말 반전이 있습니다. 평범해 보이는 똑같은 top이에요. 똑같은 top이고 그러는데 얘는 뒤에가 샤랄라 이거 봐봐요. 전 진짜 이렇게 뒤에가 이쁘게 나온 운동복을 못 봤어요. 그리고 재질 같은 경우도 아까랑은 조금 다르거든요. 아까는 살짝 부풀이 더 많이 나는 재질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만져보면 살짝 수영복 재질 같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완전 수영복은 아니지만은 살짝 매끈매끈한 약간의 반수영복? <laughs> 덜 수영복된 그런 재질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뽕이 들어가 있고요. 뽕이 들어가 있는데 제가 뽕을 빼버렸네요. 빠느라고. 그냥 뽕을 빼버렸는데 여튼 뽕이 이렇게 제품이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입고 벗기 진짜 편해요. 다른 거에 비해서 훨씬 편해요. 이거는 조금 불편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진짜 편해요. 진짜 편하고 저는 이 제품들을 사랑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로고 이렇게 있고요. 제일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렇게 앉아있을 때 제가 이거 부지방이 너무 많아요, 여기가. 그러다 보니까 이 다른 제품들 막 그런 거요. 나이키나 다른 걸 입었을 때 여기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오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안 튀어나오게 하는 그 제품들이 제일 좋아요. 제일 좋은데 그게 프론트라인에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티거든요. 세 번째로 그냥 티인데 이거는 제가 처음으로 프론트라인에서 산 제품이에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목 라인이 되게 칙칙하게 딱 이런 라운드 라인이 아니라 살짝 쑥 이렇게 여성스럽게 좀 파여져 있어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엄청 두껍지도 않고 자세히 보면은 비치는 거 보이세요? 지금? 좀 비치죠? 이게 비침이 살짝 이렇게 보여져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 입으면은 전혀 비춰지지 않아요. 전혀 비춰지지 않는데 그만큼 얇은 소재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시원하게 잘 입을 수는 있고, 그리고 제일 마음에 드는 거는 다들 이렇게 폼 있잖아요. 폼. 이렇게 허리 라인이나 이런 라인들이 되게 다들 좀 크게 나와요. 제가 이거하고 언더아머하고 같이 구매했는데 되게 크게 나와요. 언더아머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는 몸에 딱 달라붙고 되게 핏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사실 핏 때문에 샀어요. 그리고 기능성으로 봤었을 때는 아까 전에 보여드린 그 두 제품보다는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근무를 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뭐 시원한 곳에서 근무를 하지만은 그래도 땀이 흘릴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면은 계속적으로 움직이고 그러다 보니까. 근데 땀을 흘리고 그래도 굉장히 흡수력도 좋고 그리고 재질도 되게 편한 재질이다 보니까 확실히 이거는 좀 편하게 입을 수도 있고 기능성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 프론트라인 다시 한번 추천합니다. 여기 협찬받거나 그런 거 없는데 그냥 제가 좋아갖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이건 긴팔이에요. 이건 긴팔인데 이것도 좀 좋긴 해요. 이뻐요. 제가 딱 보고서 이쁘다 하고 산 거거든요. 그래서 흰 색깔인데 손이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어요. 구멍 뚫린 거 아니고요. 손가락을 집어넣는 곳이에요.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을 수 있게끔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좀 포인트를 할 수도 있고 만약에 겨울에 춥거나 그럴 때 여기 손 넣는 것만으로도 되게 따뜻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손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핏 같은 경우에서도 뭐 묻었다 여기. 여기 핏 같은 경우도 일단 프론트라인 자체가 핏이 되게 이쁘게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이건 핏은 진짜 걱정 안 하고 사셔도 됩니다. 내가 핏을 가장 중요시 봐 라고 하면은 프론트라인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그리고 여기 안쪽에 캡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단점이라면은 길이가 이건 너무 짧아요. 다른 애들은 그래도 괜찮거든요. 짧아도. 근데 이거는 아무래도 긴팔이고 그리고 저지라 했나? 그런 거다 보니까 너무 짧게 느껴지더라고요. 그게 단점이라면은 단점인 것 같아요. 자, 이제 두 번째 제품 나이키입니다. 나이키로는 지금 갖고 있는 거 보니까 다 긴팔밖에 없더라고요, 나이키가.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보여드릴 제품은 이거 제 영상에서도 한번 출연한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건데 제가 이거를 보고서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하나 또 샀어요. 다른 색깔로. 똑같은 제품인데 색깔만 다르거든요. 색깔만 다르게 되어 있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너무 좋아요. 입고 벗기 진짜 편하고요. 그리고 왜 입고 벗기 편하냐? 얘가 보면은 가슴 밑까지 다 되거든요. 거의 명치 이쪽까지 다 내려가다 보니까 편하게 입고 벗을 수도 있고, 그리고 너무 이쁜 게 이 지퍼를 잠갔을 때 이 보이는 나이키 프로라고 적혀져 있어요. 나이키 프로라고 딱 적혀져 있다 보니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다가 잠그면은 보이는 나이키 프로 이렇게. 그래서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것도 아까 프론트라인처럼 손가락을 집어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근데 사실 저는 이 제품을 입으면서 한 번도 손가락을 잘 안 넣는 것 같아요. 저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져 있는 제품들이 있는데 굳이 이것까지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접고 다니거나 그렇게 그냥 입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산지 좀 됐거든요. 산지 4년 됐나? 4년 됐는데 아직도 입고 다닐 정도로 되게 뭐 흐트러짐도 없고 되게 좋아요. 되게 괜찮고 잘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가격은 79,000원. 제가 정확하게 기억납니다. 왜냐면은 제가 두 벌을 샀었고 정말 손 떨면서 가격을 계산을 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그 당시에 돈이 별로 없었거든요. 돈이 별로 없었는데 운동복을 막 사려고 하는데 너무 비싼 거야. 근데 두 개 다 갖고 싶은 거야. 그래서 손 떨면서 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똑같이 구매를 했었고, 흰색 너무 이뻐요. 흰색도 너무 이쁘고 이색 회색도 너무 이뻐요. 회색. 회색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는 black and white였다면은 이거는 네온빛 있어요. 초록색 네온빛. 그대로 얘도 쑥 잠가두면은 나이키 프로라고 적혀져 있고요. 그리고 여긴 손 부분이 네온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게 너무 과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너무 이게 튀잖아요. 다른 그거에 비해서 너무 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렇게 부담스럽진 않아요. 운동복이라 그런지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섬세한 어떻게 보면 배려인 것 같아요. 겨드랑이 부분이거든요. 겨드랑이 부분인 건데 이 겨드랑이 부분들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망사로. 망사로 다 되어 있다 보니까 땀 같은 거를 흘릴 때, 땀 같은 게 났었을 때 좀 통풍이 잘 되라고 이렇게 그물망처럼 이렇게 망사로 해놓은 것 같아요. 그거는 정말로 이 디자인 자체가 되게 센스 있는 제품이지 않나? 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4년 입어서 그런지 찢어졌어요. 가운데 빵꾸 났어. 그래도 여기가 이렇게 옆에가 겨드랑이 쪽이 빵꾸 났는데 저는 꼬매서 입을 예정입니다. 제가 이것도 너무 이쁜 제품이라서 꼬매서 입을 거예요. 그리고 나이키 하나 더 있는데 이거예요. 이거. 제가 이거를 입고 가면은 다들 우비 입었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거 사실 그 전소미님이 입은 거거든요. 전소미님은 이 색깔은 안 입고 그 흰 색깔? 흰 색깔하고 까만색 섞여있는 그걸 입으셨는데 되게 이쁜 거예요. 이뻐서 매장을 갔어요. 갔는데 이 색을 봤는데 이 색이 더 이쁜 거야. 그래서 저는 이걸 샀어요. 재질 자체가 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소재거든요. 이렇게 손으로 보면은 안에 비침이 있어요. 비침이 있다 보니까 안에 나시나 이런 운동복들을 입고 입어야 되는 단점들은 있거든요. 단점들은 있지만 그만큼 편하게 입을 수 있다라는 장점도 있어요. 그 바람막이 같은 경우가 약간 펑퍼짐하고 그 라인들이 좀 안 예쁘게 잡히잖아요. 근데 이 나이키에서 나온 이 모델은 이게 있어요. 선. 이 선으로 허리를 좀 더 쭉 조여가면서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나이키가 어떻게 보면 되게 섬세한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었을 때 섬세하게 그 여자분들의 그 라인까지 잡아주는 게 좀 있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종종 입고 다녀요. 종종 입고. 그리고 로고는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색깔은 이 하늘색, 그리고 이렇게 지퍼 당긴 데는 이렇게 파란색 되어져 있어요. 마지막으로 언더아머입니다. 언더아머. 이 언더아머 제품 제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아예 안 입어요. 이 하나가 저희 원장님이 미국 갔다가 사오셨거든요. 흰 색깔인데 <laughs> 너무 이상해요. <laughs> 그리고 이거 회색깔. 이것도 제가 회색깔 티를 탔고 있어갖고 돌아다니면서 사왔던 건데 사실 이거하고 프론트라인 거하고 같이 샀어요. 같이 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핏이 아무래도 좀 딱 달라붙는 그런 핏은 아니에요. 핏은 아니고 약간 좀 널찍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핏이긴 해요. 그냥 편하게 운동하러 가거나 아니면 강아지 산책하러 가거나 할 때 <laughs> 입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이 같은 경우도 조금 이거는 길이가 길게 나와 있어서 넉넉하게 좀 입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니까 앞이랑 뒤에 길이가 조금씩 다르네요. 뒤는 살짝 엉덩이를 가려줄 수 있도록 약간은 길게 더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 자체도 질도 되게 좋고, 그리고 여기에서 굉장히 총총총하게 구멍들이 뚫려져 있어요. 아무래도 통풍도 잘 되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입어보고 운동도 같이 해보고 이걸 입고 해보고 했는데 사실 크게 느끼지는 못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크게 느끼지는 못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언더아머는 한 개밖에 없어서 이렇게 좀 조촐하고 부족하지만은 제가 가지고 있는 운동복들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오늘은 상의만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이 상의 편이 조금 반응이 좋다면은 하의 편도 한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도움이 되셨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예쁜 운동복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안녕!